전신 신용장, 신용장 개설 방법 중 전신에 의해 신용장을 개설하는 방식을 말하며 여기에는 short cable과 full cable 두 가지 방식이 있다. Short cable은 개설은행의 신용장상의 금액, 품명, 선적 기일 등 가장 기본적인 내용만을 기재함으로써 수익자로 하여금 선적 준비를 서두르게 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사전 통지서에 불과하며 나머지 상세한 내용은 추후에 우편으로 통지은행을 통하여 신용장 원본을 송부하게 된다. Full cable은 그 전문 내용 자체가 신용장으로서의 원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개설은행이 별도로 원본을 송부하지 않는다. 서류 상환 인도 방식, 송금 방식에 의한 거래로서 수출상이 물품을 선적하고 수입자 또는 수출국에 소재하는 수입자의 대리인이나 지사에게 운송 서류를 제시하면 서류와 상환하여 대금을 결제하는 방식의 거래이다. 이는 통상적으로 수입자의 대리인 등이 수출 국내에서 물품의 제조 과정을 지켜보게 되고 물품에 대한 검사를 행하게 된다. 적화 능력, 화물을 적재할 선박의 능력을 말하며 선적 능력이라고도 한다. 적화보험, 해상보험 중에서 보험의 목적물이 적화물에 해당되는 보험을 말한다. 이는 해상보험 중의 선박보험과 함께 대종을 이루고 있다. 적화 목록, 화물의 선적이 완료되면 선사 또는 선적지 대리점에서 적재된 화물의 화물 명세를 작성하게 되는데 이를 적화 목록이라고 한다. 세관은 이것을 근거로 적재 화물을 파악하고 화물의 단속이나 과세를 하게 된다. 화물 수령인도 신용장, 원양어 횡물 등 수산물을 공해상에서 인도받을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신용장에서 요구하는 선화증권은 아무런 의미가 없으므로 수입상은 화물 인수와 동시에 화물 수취증을 발급하여 이를 수출상에게 송부함으로써 환어음에 첨부하여 매입할 수 있도록 그러한 취지가 기재된 신용장을 말한다. 운송인, 송화인과 계약에 의하여 운송 책임을 부담하는 자를 말한다. 운송을 책임지는 증거로서 운송장의 제출을 요구하기도 하고 송화인의 청구에 의하여 운송증권을 발행하는 의무를 진다. 운송수단을 스스로 보유하여야만 운송인의 자격이 있는 것은 아니다. 화주에 대하여 직접 계약 책임을 지는 사람을 계약 운송인이라 하며 그 사람의 의뢰에 의해 실제로 운송을 하는 자를 실제 운송인이라 한다. 다수의 송화인으로부터 화물의 운송을 책임지는 사람을 common carrier라 하며 특정인 또는 다수인의 지시에 따라 운송을 책임지는 사람을 private carrier라고 한다. 중량, 용적 증명서, 제품을 선적 시 공인된 검량인 또는 회사에 의뢰하여 수량을 검량한 후 발행하는 증명서를 말한다. 이는 운임 등의 계산 자료에 이용되기도 하는데 Surveyor's Report라고도 한다. 운임 포함 인도 조건, 씨에프알 조건은 에프오비 가격 조건의 해상 운임이 가산된 가격이다. 그러나 카고에 대한 위험 부담을 에프오비와 같이 카고인으로부터 매수인에게 이전된다. 이 가격 조건은 해상 및 내수로 운송에 사용되어지며 컨테이너가 알오알오 운송 등과 같이 선박의 난간이 실제적인 목적으로 이용되지 않는 경우에는 씨피티 가격 조건이 보다 더 적절하다. 소량 화물 집하 장소 이십 푸터 또는 사십 푸터 컨테이너에 만재될 수 없는 소량 화물을 목적지별로 정리한 후 하나의 컨테이너에 혼합 적재하여 만재 화물로 만들기도 하고 또는 혼합 적재된 수입 화물을 컨테이너로부터 소량 화주에게 분산 인도하기도 하는 창고형 작업장을 말한다. 이러한 혼합 적재 작업을 consolidation이라고 하며 이러한 업자를 consolidator라고 한다. 용선 계약 선화증권. 화주가 살물 형태의 대량 화물을 운송하기 위하여 특정한 항로 또는 일정 기간 동안 부정기선을 용선하는 경우 화주가 선박회사 사이에 체결된 용선 계약에 의하여 발행되는 선화증권을 말한다. 한편 유씨피 오백에서는 신용장선의 charter party bill is acceptable이라는 특약이나 허용한다는 명시조항과 선화증권으로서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은행에서 수리가 허용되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다. 운임 및 보험료 포함 인도 조건. 이 조건은 씨에프알 조건의 적화 보험료만을 추가한 것 이외에는 본질적으로 씨에프알 조건과 같다. 따라서 매도인이 목적항까지 보험부보 의무와 보험료 부담을 진다. 운임, 보험료 및 수수료 포함 인도 조건. 씨아이에프 가격 조건은 씨아이에프 계약을 기본으로 하여 수수료, 외환비용, 이자 등을 포함하여 가격을 제시하는 변형 등이 있는데 이들 중 수수료가 포함된 가격 조건을 말한다. 통상 씨아이에프씨 삼 퍼센트 등으로 명기되는데 이는 커미션 에이전트나 indent house 등과 같은 중개업자와 합의한 수수료를 씨아이에프 가격에 포함하여 가격을 제시하게 된다. 유의할 사항은 수수료의 퍼센트가 씨아이에프 가격의 기준을 두는지 또는 에프오비 가격의 기준을 두는지를 충분히 합의하여야 한다. 운송비, 보험료 지급 인도 조건. 이 조건은 매도인이 목적지까지 운송비와 보험료를 지급해야 하며 적화보험에 부보할 의무가 있다. 물품에 대한 위험부담은 수출국에서 운송인의 관리하에 물품이 인도된 때 매도인으로부터 매수인에게 이전된다. 씨아이피 조건은 복합운송을 포함하여 어떠한 운송 형태에도 사용될 수 있다. 거래권유장. 거래권유장이라는 것은 거래 개시를 희망하고 미지의 거래처로 보내서 자사를 소개하거나 거래관계 창설을 권유하는 서한이다. 거래 희망자는 이 서한을 많은 거래처에 보내며 내용에서는 상대방을 알게 된 경위, 거래 개시의 희망거래 상품의 명세, 자사의 거래상의 지위 및 자사의 신용조회처, 거래 조건의 개요 등을 기재한다. 나아가 거래 상품의 목록, 캐털로그, 가격표도 동봉한다. 지점, 영업소, 개설 통지, 이전 통지, 사장이나 중역과 같은 관리직, 조직 등의 변경 통지를 하기 위해서 같은 내용의 서한을 다수의 상대방에게 송부하기도 하는데 이 서한도 circular letter라고 한다. 클레임. 무역 거래에서 클레임이란 당사자 간의 매매 계약에서 일방이 그 계약을 위반함으로써 계약의 다른 당사자가 그것으로 인하여 입은 손해의 배상을 청구하는 것을 말한다. 이 경우 피해자를 claimant라고 하며 가해자를 claimee라고 한다. 무담보 신용장, 신용장에 의하여 발행되는 환어음의 운송 서류가 첨부되지 아니하고 대금 지급을 확약하는 신용장을 말한다. 여기에는 신용장의 발행 목적이 물품 매매에 속하는 documentary clean credit와 해외 현지 금융을 보증하거나 또는 국제 입찰에 참가 시의 입찰 보증, 계약 이행 보증 등을 현지에서 조달할 때 발행되는 보증 신용장이 대종을 이루고 있다. 원산지 증명서, 수출 물품의 원산지를 증명하는 국적 증명서이다. 이는 상대국과의 관세 협약 등에 의한 세율 적용, 특정국 상품의 수입을 막기 위한 무역 정책 또는 수입 통계의 목적 등에 따라서 요구되어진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상공회의소에서 발급하는 언크태드의 일반 특혜 관세 원산지 증명서가 있다. 현금 교환 인도 방식, 송금 방식에 의한 거래로서 수입상 소재국의 수출상의 지사나 대리인이 있는 경우 수출상이 물품을 지사 등에 송부하면 수입자가 물품의 품질 등을 검사한 후 물품과 현금을 상환하여 물품 대금을 송금하는 방식의 거래로 주로 귀금속 등 고가품으로서 직접 물품 검사를 해야 되는 경우에 이용되는 경우이다. 추심은행 디피, 디에이 거래에서 수출지의 추심의뢰은행으로부터 선적 서류와 환어음을 최초로 받은 수입지의 은행을 가리킨다. 추심결제 거래에서는 어음 지급인에게 추심 서류를 제시하여야 하는데 추심은행이 수입상과 거래은행일 경우에는 동은행이 추심은행과 제시은행의 역할을 동시에 행하게 된다. 추심환, 송금환과는 반대되는 개념으로서 역환이라고도 한다. 이는 채권자가 채권액을 회수하기 위하여 외국에 있는 채무자 앞으로 환어음이나 수표를 발행하여 대금 지급을 청구하는 행위를 가리킨다. 무역거래에서 많이 이용되는 추심결제 방식은 디피, 디에이의 어음에 따른 추심, 신용장에 따른 추심과 그리고 수표 등에 따른 추심 등이 있다. 한편 어음이나 수표를 은행에서 매입해주는 방법에 따라 추심 전 매입과 추심 후 매입으로 구분하기도 한다. 복합운송, 특정 화물을 육상, 해상, 항공 운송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의 상이한 운송수단을 이용하여 출발지에서 최종 목적지까지 일관적으로 운반되는 운송 형태를 말한다. 또한 이러한 일관 수송의 전체적인 책임을 지는 주체를 복합운송인이라고도 하며 복합운송인이 발행하는 복합운송 계약의 증거서류를 복합운송증권이라고도 한다. 상업신용장, 무역거래에 따라 대금 결제를 목적으로 개설되는 신용장을 포괄하여 상업신용장이라 한다. 여기에는 화환신용장과 무화환신용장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상업신용장이면 전자를 말한다. 상업송장, 수출상이 수입상 앞으로 작성하는 물품에 대한 명세서인 동시에 대금 청구서 역할을 한다. 이 서류는 선화증권이나 보험증권과 같이 청구권의 역할은 할 수 없으나 매매계약상 수출상의 의무 이행 사실을 입증하는 중요한 선적 서류 중의 하나이다. 구상무역, 연계무역 방식 중 하나로 수출입 물품 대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그에 상응하는 수입 또는 수출로 상계하는 무역을 말한다. 따라서 하나의 계약서가 작성되어지며 대응 수입 의무는 제삼국으로 전사할 수 있다. 여기에 이용되는 대금 결제는 우리나라의 경우 특수 신용장을 이용하여야 한다. 상계관세, 탄력관세의 일종으로 자국에서 수출품에 대하여 보조금이나 장려금을 지원하여 주거나 특별하게 정부로부터 보너스식으로 혜택을 부여받은 상품을 수입할 경우 수입국에서 자국의 당해 국내 산업을 보호할 목적으로 부과하는 관세이다. 조정, 무역거래에서 발생하는 클레임의 해결 방법 중의 하나로서 당사자 간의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공정하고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제삼자를 조정인으로 하여 이를 개입시켜 분쟁을 해결하는 방식을 말한다. 조건부 오퍼, 청약자의 오퍼 내용에 조건이 달려있는 오퍼를 말한다. 즉, 이는 피청약자가 수락할 경우에도 청약자의 단서에 의해서 계약이 성립되기 때문에 엄격한 의미에서 청약의 유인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다. 확인 신용장, 신용장 개설은행 이외의 제삼의 은행이 수익자가 발행하는 어음의 지급, 인수 또는 매입을 확인한 신용장을 말한다. 신용장 확인을 하는 은행은 일반적으로 수출국에 있는 개설은행이 환예치 거래은행인 신용장 통지은행이 지정되는데, 일단 확인이 이루어진 신용장은 확인은행이 수익자나 어음의 소지인에 대하여 개설은행과 똑같은 책임을 지게 된다. 확인은행, 신용장 개설은행의 요청에 의하여 신용장을 확인해주는 은행을 말한다. 신용장 확인은행은 확인한 신용장에 대하여는 독자적으로 발행된 어음의 지급, 인수 또는 매입을 이행하여야 한다. 약인, 영. 민법상 계약의 중요한 원인으로서 계약에 따른 약속에 대하여 교환되는 현재의 대가로서 제공되는 행위를 말한다. 즉, 금전, 재산권의 양도, 행위의 금지 또는 행위 및 행위의 금지에 관한 법률 관계의 변동 등을 말한다. 이는 해당 계약 문서상에 In consideration of로 시작된다. 수하인, made out order of와 같이 신용장 문면상에 지시식 선화증권의 발행을 요구하는 문구에서 order of 다음에 수하인의 이름이 명기되는데 그가 곧 운송 화물을 받아보는 사람 또는 신용장 개설은행이 되며 선화증권상의 실질적인 소유권자이다. 즉, 양도 기능을 가진 비엘은 수하인의 지시 없이는 아무도 증권 문면상의 화물에 대하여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다. 따라서 화물의 양도는 consignee의 배서 없이는 불가능하다. 위탁 판매, 위탁자가 위탁 판매 계약에 근거하여 수탁자에게 상품의 판매를 위탁하는 것을 말한다. 이 경우 현지에서 매매 계약이 성립하기 전에 사전에 당해 물품을 발송하는 것이 특징이다. 화물의 소유권은 위탁자가 보유하고 상품이 판매되는 경우 위탁자는 수탁자에게 위탁 수수료를 지불한다. 이는 외국에 있는 수탁자에게 물품을 무한 수출하여 당해 물품이 판매된 범위 안에서 대금 결제가 이루어지는 위탁 판매 수출과 그 반대인 위탁 판매 수입이 있다. 혼재, 화물을 수송하는 과정에서 수송의 한 단위를 채우지 못하는 소량 화물을 모아 혼합 적재함으로써 하나의 수송 단위를 만드는 것을 의미한다. 혼재업자 일. 화물 혼재업자 혼재 화물에 대해서 엘씨엘의 경우보다 저렴한 운임을 적용하고 그것을 메리트로 하여 집하와 운송 취급 업무를 영위하는 업자. 이. 국제항공 화물 혼재업자 항공 화물의 운임률은 화물의 중량이 많을수록 저율이 되기 때문에 혼재업자는 개개의 송하인에 대해서는 항공회사가 공시하는 운임보다 싼 운임으로 운송을 청구하고 항공회사에는 종합한 화물의 총 중량에 따라 운임을 지급하고서 그 차액을 자기의 수익으로 삼는다. 혼재업자는 스스로 송하인으로서 항공회사와 운송계약을 체결하고 또 한편으로는 개개의 송하인에 대해서 자기 명의로 운송을 청부 맡아 항공화물 운송장을 발행한다. 추정전손, 해상 손해 중 물적 손해에 해당되는 용어로서 보험 목적물이 현실적으로는 전손되지는 않았으나 그 손해 정도가 심하여 원래 그 목적물이 가진 용도에 사용할 수 없게 되었을 때와 그 수선 및 수리비가 수선 후에 그 목적물이 갖는 시가보다 클 때는 추정전손이라 한다. 한편 추정전손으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위보행위가 따라야 한다. 영사송장, 통상 작성되는 상업송장상의 수출국에 주재하는 수입국의 영사가 수출가격을 확인함으로써 관세 포탈이나 외화 도피를 방지할 목적으로 송장상의 확인을 해주거나 사증을 받는 송장을 말한다. 한편 수출국의 수입국 영사관이 없을 경우에는 명예영사가 대신 확인할 수도 있고 명예영사도 없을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상공회의소가 확인할 수도 있다. 컨테이너, 물정유통 부문에서의 포장, 운송, 하역, 보관 등 육로, 해로, 공로상의 모든 과정에서 경제성, 신속성 및 안전성을 최대한 충족시키고 화물의 수송 도중 이적 없이 일관 수송을 실현시키는 운송용기를 말한다. 컨테이너 적입도, 컨테이너에 적입된 화물의 명세서를 말한다. 화물이 화주, 검수인 또는 씨에프에스 오퍼레이터에 의해 컨테이너에 적입되어 이들에 의해 씨엘피가 작성되면 사이 오퍼레이터에 전해진다. 이는 유일하게 매 컨테이너마다 화물의 명세를 밝힌 중요한 서류이다. 컨테이너 야적장, 선박회사나 그 대리점이 화주에 의해 화물이 적입된 컨테이너를 선적하기 위하여 화주로부터 인수하거나 양육된 컨테이너를 화물이 적입된 채로 화주에게 인도해주기 위한 컨테이너 장치 및 수도 장소를 말한다. 협정관세, 외국과의 통상조약 또는 관세조약에 의하여 부과하는 관세를 말한다. 협정관세는 두 나라 사이에 맺어지는 쌍무협정이 있고 이씨 지역의 공동관세와 같이 다수국 간에 맺어지는 협정도 있다. 이는 국정관세보다 일반적으로 저율이다. 기름 및 탄화물 접촉위험, 협회적 화약권 부보 시 부가적인 위험 담보 조건 중의 하나로서 연료 또는 기름 등이나 탄화물에 접촉되어 입게 되는 유손이나 파손 또는 오손되는 위험을 담보하는 추가 약관이다. 환거래 수수료, 개설은행의 신용장의 발행 등 해외에 있는 거래은행으로부터 각종 서비스를 제공받을 경우 그 대가로 지급하는 수수료를 말한다. 여기에는 통지 수수료, 확인 수수료, 상환 수수료, 지급 수수료 등이 있다. 환거래 계약, 외국 환은행이 외국에 있는 타은행과 환거래의 서비스를 상호 교환하기로 한 약정을 말하며 그러한 약정을 체결한 은행을 corresponder bank라 한다. 이러한 계약은 통상 두 종류로 구분되는데 상대 거래은행의 외화당좌 예금 계정을 가지고 이 계정으로 외화의 대차 결제를 할 수 있는 예치 환거래은행과 예금 계정을 가지지 않고 신용장의 통지나 환어음만을 취급하는 무예치 환거래은행이 있다. 반대 오퍼 반대 청약, 청약자의 청약에 대하여 비청약자가 오퍼의 조건 중에서 일부를 변경하는 등 새로운 조건을 요구해오는 청약을 말한다. 반대 오퍼가 일단 제시되면 원래의 청약은 자동적으로 무효가 되며 동시에 새로이 청약하는 카운터 오퍼가 법적 효력을 지니는 새로운 오퍼가 된다. 대응구매, 연계무역의 한 형태로서 두 개의 별도의 계약에 의해서 수출액의 일정 비율에 상응하는 물품을 대응 수입하는 방식의 거래이다. 대응 구매도 구상무역과 마찬가지로 환거래가 발생하며 대응 수입 의무가 제삼 국으로 전가될 수 있다. 역견품, 무역거래에서 품질을 결정할 경우 일반적으로 견품에 의한 방법이 가장 많이 이용된다. 당사자 사이에 최초로 제시되는 견품을 원견품이라 하며 원견품에 대하여 수정을 요구하게 되면 이를 역견품이라 한다. 역견품은 원견품에 대한 새로운 견품이 되며 상대방이 이를 수락하면 승인 경품이 된다. 연계무역, 일반적으로 특정 물품의 수출과 수입이 연계된 무역거래를 포괄적으로 총칭하여 연계무역이라 한다. 여기에는 물물교환, 구상무역, 대응구매, 산업협력 등 네 가지 형태로 구분된다. 쿠리어 영수증, 이용해 문전에서 문전까지 수취, 배달하여주는 송배달업자의 수령증을 말한다. 이는 송배달업자가 수취해서 인도까지 총괄하여 책임을 진다. 씨에이에프, 통화의 가치 변동에 따른 선사의 환차손을 보전하기 위해 하주에게 부담되는 할증료이다. 선박회사의 트래픽에 규정된 통화로 환전될 때 발생할 수 있는 불이익을 보충하여 선박회사의 수익을 보장하기 위하여 부과된다. 각 나라의 통화 가치는 항상 변동되기 때문에 씨에이에프는 기본 운임률의 일정한 퍼센티지로서 표시된다. 장부 결제, 거래 관계가 많은 거래선들 간에 매거래 시마다 대금 결제를 하려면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들게 되므로 물품 대금을 결제하지 않고 이것을 장부상에 상쇄함으로써 일정 기간에 한 번씩 그 차익만을 결제하는 방식을 말하며 청산 계정이라고도 불리운다. 보험승낙서, 보험계약자가 보험자를 통하지 않고 보험중개업자를 상대로 보험에 부보하였을 경우 중개업자가 증명하는 일종의 보험 부보 각서를 말한다. 이는 배서나 인도에 의해 양도되는 보험증권과는 효력면이나 증권 발급의 확실성 문제 때문에 일반적으로 신용장상에 별도로 허용하고 있지 않으면 은행이 수리를 거절한다. 운송비 지급 인도 조건. 이 조건은 매도인이 목적지까지 운송비를 지급해야 한다. 물품에 대한 위험 부담은 수출국에서 운송의 관리하에 물품이 인도된 때 매도인으로부터 매수인에게 이전된다. 씨피티 조건은 복합 운송을 포함하여 어떠한 운송 형태에도 사용될 수 있다. 관습적 조속 하역 청박 기간을 산정하는 조건이다. 씨큐디는 당해 항구의 관습적 하역 방법 및 하역 능력에 따라 가능한 한 빨리 하역을 하는 것을 약정하는 조건으로 일정한 기한을 정하지 않는다. 관세. 한 나라의 관세 영역을 출입하는 물품에 대하여 법률이나 조약에 의거하여 부과하는 조세를 말한다. 관세 영역은 단순히 정치적인 국경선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정치상의 국가 영역과 경제상의 관세 영역으로 구분된다. 예컨대 자유항, 자유무역지대, 베네룩스 관세동맹이 그것이다. 세관 송장. 수입지의 세관이 수입 화물에 대한 과세가격의 기준 결정, 외국 수출상의 덤핑 유무 판정, 수입 통계 등을 위하여 사용되는 송장을 말한다. 세관 송장은 나라마다 그 나라 세관이 요구하는 양식이 있는데 수출상인 수입자가 직접 작성한다. 주문불. 수입상이 수출상에게 물품을 주문하면서 미리 대금을 지급하는 선지급 결제 방식을 말한다. 여기에는 주문에 대한 전액을 지급하는 방식과 주문과 동시에 대금의 일부를 지급하고 나머지는 선적 이행에 따라 분할이나 누진식으로 지불하는 방식이 있다. 전신약어 신용장. 십 번은 전신약어를 말한다. 신용장을 전신으로 개설할 경우 풀 케이블로 개설하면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되므로 환거래은행과 미리 교환한 전보암호를 통해 타전함으로써 통지은행은 이를 보통문으로 풀어서 수출상에게 통지하게 된다.